이거 신기하다.
우리가 진짜 조그만하다. 적시기만 하면 돼. 뜯어줘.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어.
이 뜯는 게?
응. 빵 같아. 도넛 같고. 응. 되게 엄격하시다. 안 된다. 아, 맛있어. Oh my God. 빵이 아주 가득 차 있다. 정말 하나도 없었는데. 일단 빵 봉투를. 뭐라고?
프랑스에서는 이런 데서 빵 사고 점심 저녁 안 먹고 그냥 길거리에서 빵 먹으면서 계속 살 것 같아.
응. <laughs> 우린 빵만 먹고 살겠다.
그니까.
어머, 저기도 있네요.
그런 것 같아.
그거? 너, 그러면.
아니, 너도.
너 근데 치즈롤인데? 너 괜찮?
나 괜찮아.
치즈를 먹고 싶어?
아니, 먹고 싶은 거 아닌데 냄새가 좋아.
아, 그러면 안 돼. 이거 완전 체다 치즈인데.
안 먹어.
너가 안 좋아할 것 같은데. 그래? 응. 뭐야? 어디 가세요?
안 되겠어. 너가 골라.
내가 고르라고?
어.
자, 그럼 너가 이제 날 찍어.
항상 너가 고른 건 더 맛있었어.
다음. 일단 초콜릿, 초코칩 들어간 거거든?
아주 좋은 선택이야.
이거를 하나 먹어보고. 그것도 지금 바삭 소리가 나요. 바삭 소리. 솔직히 크루아상 먹어보고 싶거든? 근데 크루아상은 파리 가서 먹어야 돼. 이거 너무 커? 그럼 요만한 거는?
그냥 식빵 아니야?
맞아.
너 식빵 안 좋아하잖아.
식빵 좋아하는데?
그냥 식빵은 별로라며.
나 식빵 너무 좋아하는데.
응?
이거 먹어볼까? 너 어떻게 생각해? 근데 이것도, 이거 어때?
오우씨, 엄청 큰데?
냄새를 맡아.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별 냄새가 안 나.
그러면
근데 가격이
찢어지면 안 돼.
너무 싸.
그 토마토 있는 부분을 먹어봐.
일단 색깔이
오, 와우. 색깔이 아주 <laughs>
약간 쓰지?
쓰다고?
약간.
그렇네. 파이팅!
뭐야? 너 안 먹을 거지?
초딩 추억의 아이스크림. 어. 진짜 이거 많이 먹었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먹었던 것 같아.
아, 나. 근데 막대기가 없는 거야?
응, 그냥 이렇게 초코바처럼 먹는 거. 어때? 어머, 잘 어울리네. 바로 겉바속촉이라고 할 수 있지. 있어? 응. 내가 원하던 거야. 식빵 뜯어먹으려고 했거든, 그냥 원래. 근데 얘도 안에 이런 거 같아서.
비둘기 밥.
헉! 우리가 떠나면 리얼 비둘기의 성지가 될 거야. 물 마셔.
응. 응.
어? 코코, 아! 코코, 저기 버블티 가게야. 아, 미국에도 있거든.
너 아까 버블티 먹고 싶다 그랬잖아.
어, 그러니까, 저기서 사셨나 봐.
뭘 사? 그럼?
너 목 안 말라?
난 뭐, 난.
아. 아.
어, 먹어.
여기가 버블티 샵. 됐어. 아! 빨리 해. 아니. 유후! 하나, 둘. 아니, 잠깐만.
아!
탁시. 이거 얼른 분필을 들어. 지민아. 내가 쓰겠어. 입장료? 없을걸? 그래? 내셔널 갤러리. 가자. 들어가? 들어가?
이따 들어가?
그럼 좀 구경할래.
아, 여기, 저기가 엄청 큰 광장이야.
저기?
트라팔가 광장.
나와서도 가긴 갈 건데. 야, 이거 뭐야? 저거 볼래. 잠깐만. 우와! 응. 이쪽으로. 잠깐만. 이거 맞아?
몰라.
됐다. 어머. 아이고, 아이고. 현장이 참 예쁘다고 하려고 하면 안 예쁘네. 가자. 우리 어디 가요? 갑시다. 체리. 체리가 싼가요? 그냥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캠든.
아,
나는 캠든 가는 걸로 뻥치고 캠든
나 캠든 못 갔잖아.
버로우 갔잖아.
아쉽다. 버로도 버로 10분 봤잖아.
버로우랑 느낌이 좀 달라, 캠든은. 근데 버로우는 진짜 마켓인데, 마켓 느낌이랑 캠든 약간,
캠든 타운인데?
아, 캠든 거기에 마켓이 있는 거야. 캠든 마켓.
응.
캠든 그 지역에.
그니까.
거긴 약간 테마 마켓 같아. 뭔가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뻐. 그 강이 바로 옆에 이렇게 흐르거든.
치폴레. 프림로즈힐로 갑니다. 아, 이거 날아가면 안 돼. 이게 얼마나 큰지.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원래 먹는 법.
많이 먹어본 것처럼 말을 하시.
근데 설마 새진 않겠지?
세진 않을까? 그걸 이렇게 접어놔서? 마음껏 흔들어. 예.
어, 잠깐만. 떨어지기 일보 직전.
콩을 살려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잘.
아, 난 옥수수가 너무 싫어.
아, 맞아. 아, 맞다. 옥수수 그냥 하지 말걸.
치킨이야?
어, 치킨이야.
맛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주면 섞기가 편하대요, 또.
두근두근. 응.
다음부터는 과카몰레를 추가하지 않겠어요. 맛이 너무 세.
<laughs> 야, 근데 후이는 이던이랑 현아랑 사귄 걸 알았잖아. 알았잖아.
모두가 알았을걸? 그 사람들? 관계자들.
그러니까 너무 티내니까. 근데 이게 셋이 활동하면서 무슨 생각했을까? 후씨한테 묻고 싶은데요. 후이는 혼자 그냥 열심히 노래 불러. 근데 이게 몰랐어, 그때는. Sixth sense. 이거 좀. 야, 근데 깐풍 매우면 어떡하지? 잠깐. 깐풍 매우면 기대도 안 했고.
기대했는데.
웃음이 나오는 맛이고.
물 내놔. <laughs> 너무 맛없어. 아, 너무 좋다. <laughs> 아니, 근데 왜 여기 구름이 이렇게 많아? 우리 이거 이제 까자.
응?
까자. 아, 혹시 진짜 분수 취할 수도 있으니까. 아우, 씨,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응.
괜찮합니다.
잠깐만.
거꾸로 하는 거, 아, 그렇게 해도 되나? 취향.
좋지.
맛있다.
어, 잘 산다. 응? 오바야? 오바야? 아, 진짜. 너 다 먹어라.
I miss you. I miss you so much. No, no, no. So much I miss you. 짠! 소리가 하나도 안 나. 이거 이렇게 해볼까? 오케이. 이런 내 맘 알지. 맘의 유일한 미소. 나오니? 아, 여기서 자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가 지는 거지.
Suddenly,
Baby, my heart still forever heart at 23. I'm talking about how
falling this mistake.
various way. And
Your man, honey now.
Ow, take me into the loving heart. <gasps>